안녕하세요, 쌈밥입니다. 오늘은 다음 시즌 주요 이벤트 일정과 색이 다른 메타몽 관련 내용입니다. 같이 알아볼까요? 다음 시즌 커뮤니티데이 일정입니다. 총 네 번의 커뮤가 있을 예정인데요. 칠월엔 복각 커뮤가 한 번 있습니다. 근데 이틀간 진행된다고 하니 포고 오래 하셨던 분들은 바로 느낌이 빡 오죠. 복각인데 이틀 동안 하는 커뮤? 참고로 복각 커뮤는 과거에 했었던 커뮤를 다시 하는 이벤트입니다. 그동안 이틀 했던 커뮤는 매년 십이월 종합 커뮤니티를 제외하면 사실상 이브이밖에 없습니다. 아니 근데 쌈밥님, 에레브랑 마그마도 있지 않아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에레브랑 마그마는 일주일 차이를 두고 진행했었던 커뮤라서 한 주에 주말 이틀을 다 했던 커뮤는 이브이밖에 없습니다. 이브이는 커뮤를 두 번 했었는데요. 한 번은 덧다쓰기라는 기술을 배울 수 있었는데 지금은 기술 이름이 비장의 무기로 바뀌었습니다. 또 한 번은 이브이의 진화체마다 다른 기술을 배우는 이벤트였습니다. 복각이라 둘 중 어떤 기술을 배울 수 있게 해줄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이브이 커뮤가 돌아올 것 같은 느낌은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다음 시즌 기타 이벤트 일정도 나왔습니다. 레이드데이는 요즘 메가나 전설 포켓몬이 나오는데 아직 안 나온 메가진화 포켓몬이 한 번쯤 등장했으면 좋겠네요. 아직 안 나온 메가진화 포켓몬은 메가 메타그로스, 메가포크타, 메가샤크니아, 메가뮤츠 엑스와이 등입니다. 그림자 레이드 위켄드가 팔월 십육일부터 십칠일까지 있으니 이때는 로켓단 점령 이벤트도 열리는 주일 것 같네요. 즉 다음번 비주기 포켓몬을 볼 수 있는 건 팔월 중순쯤일 것 같습니다. 보통 그림자 레이드 위켄드에는 초전설 포켓몬이 떴었는데 혹시 가이오가 기대해봐도 될까요? 맥스 배틀데이와 맥스 배틀 위켄드가 보이네요. 이번 시즌 위켄드는 일 세대 스타팅이었는데 다음 시즌은 어떤 게 등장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리자몽은 한 번 더 해도 좋을 것 같네요. 부화데이는 베이비 포켓몬이 알에서 부화하는 이벤트입니다. 색이 다른 모습 확률업이라 구하기 힘든 베이비 포켓몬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등장했으면 하는 베이비 포켓몬이 있으신가요? 오직 우리나라에서만 진행되는 일, 삼, 이, 지금은 메타몽타임 파트 투는 이십오년 오월 구일 금요일 열 시부터 십일일 일요일 이십 시까지 진행됩니다. 이 기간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매 정각마다 삼 분씩 메타몽이 다른 포켓몬으로 변신해서 야생에 등장합니다. 여기까지는 이미 다 알려드렸던 내용이죠. 그래서 준비한 색이 다른 메타몽 잡는 방법입니다. 이미 알려져 있는 내용 중 하나로 야생에서 색이 다른 포켓몬이 나왔을 때 이벤트가 시작 또는 끝나서 다른 포켓몬으로 바뀌면 해당 포켓몬도 색이 다른 모습일 수 있죠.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이번 오월 십일일 일요일날 오후 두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빠모 커뮤니티데이가 있습니다. 커뮤니티데이 때는 색이 다른 포켓몬이 나올 확률이 육십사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오후 세 시, 네 시, 다섯 시 직전에 야생에서 색이 다른 포켓몬을 발견하면 잡지 말고 놔뒀다가 정각에 메타몽이 나오면 잡았을 때 색이 다른 모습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지난번 커뮤 때 직접 실험을 해봤습니다. 우선 정각 전에 색이 다른 포켓몬을 찾아야 했는데 다행히 어렵지 않게 찾았습니다. 잡지 않고 위치만 기억해두고 정각이 될 때까지 기다렸는데 여기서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야생에 너무 많은 포켓몬이 뜹니다. 우선 위치는 기억했으니 삼 분 동안 그 위치 주변에 있는 포켓몬들을 전부 잡아봤습니다. 인내심이 필요한 작업인데요. 색이 다른 메타몽이 등장하는 장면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부러 스킵을 안 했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시간은 흘러가고 색이 다른 메타몽은 안 나와서 빠르게 잡아봤습니다. 결과는 꽝입니다. 뭐가 문제였을까요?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마지막 타임 때까지 도전했는데 아쉽게도 야생에서 색이 다른 포켓몬을 발견하지 못한 상태로 진행을 해서 그냥 스킵으로 막 잡았습니다. 뜰려나 싶었는데 마지막에 떴습니다. 이게 왜 가능하냐고요? 색이 다른 메타몽도 커뮤와 같은 육십사분의 일 확률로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메타몽 잡는 실험은 결국 운이 해결해준다라는 결론이지만 조금 더 확률을 높이기 위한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정각 전에 야생에 포켓몬이 많이 뜨는 곳에서 대기하세요. 그래야 정각이 되었을 때 포켓몬이 많이 뜹니다. 또한 야생에 떠있는 포켓몬이 메타몽으로 변하는데 커뮤처럼 추가적으로 야생에 몬이 더 뜨는 건데 정각 전에 야생몬을 다 잡아버리면 정각이 되어도 야생몬이 적게 뜹니다. 즉 야생몬이 많이 뜨는 곳에서 몬을 안 잡고 정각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빠르게 많이 잡다 보면 색이 다른 메타몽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어차피 확률은 커뮤니티데이와 같으니까요. 만약에 조금 더 잡고 싶다 하신다면 공간 절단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죠? 매번 딱딱하게 정보만 전달하는 게 재미없을 것 같아서 오늘은 좀 다르게 전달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꼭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